쏘리. 아 이거 진짜 쏘리. 나 이거 내 캐릭 아닌 줄 알았어.
저기요. 어 이건
아 수고. 아 쏘리.
이건
아 이거는 이건 내가 잘못했다. 이거 내 캐릭 아닌 줄 알았어.
어 이것도 매매 매매 외치지 마. 매매 외치지 마.
아 내 캐릭 아닌 줄 알았어.
내 캐릭 아닌 거야. 아, 또 여기야, 뭐야.
와우, 감각 있어.
말이 돼?
난 블랙이 어울려.
리치 할 때마다 여기라고 말이 돼 지금?
야호!
무슨 기가 막힌 우연이야. 기가 막힌 우연 같은, 이건 기가 막힌 것도 아니고 족같은 우연이야. 이거 집어쳐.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좋은 인연이네요.
어, no.
좋은
아, 그럼 형 먹어. 어쩔 수 없지. 그래, 형 먹어. 형, 형, 그건 아니지. 아씨. 어, 형, 형, 형.
<laughs> 친구, 친구 데려왔어요.
형들, 그, 형들 그건 좀 아니지.
공격 중입니다.
야, 일로 와봐. 이 자식들. 야, 야, 너 타워한테 맞, 야, 너 타워한테 맞, 일로 와. 일로 와봐.
와우, 감각 있어.
이 자식아.
<laughs>
와, 이건 나, 뭐? 자야, 미친 거 아니야?
괜찮아요, 거기?
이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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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쓸모없는 근딜놈들 같으니. 쓸모있는 근딜놈들.
공격받고 있습니다.
쓸모없는 근딜놈 같으니.
지루해? 일 분만 있어봐.
뭐 하는 거야?
안녕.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어, 뭐야. <laughs> 뭔가 하나
형 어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떨어졌네.
죽여, 죽여. 이길 수 있죠?
저, 저 빅터 아니에요.
판타스틱.
저, 저, 저 로니.
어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형 어디 있어? What?
Good! 앵콜은 없어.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진정해.
고마다고요.
나 온다고.
그래, 잡았어요.
우리 루이스가 사라졌어요.
와우, 감각 있어.
루이스가 존재했었는데요.
근딜은 자주 사라지는 법이에요.
루이스가 존재했었어요. 백화 아니면은 티엔이 공이야.
백화가, 백화가 보인 것 같은데요? 티엔 일장방인 것 같은데?
일장이구나.
느, 느낌이 그래, 느낌이.
맞아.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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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직 안 죽어봐서 뭐.
아까 아까 몇 대 때렸을 때 계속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밀어야죠.
날 도울 기회를 주지. 파멸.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타워 밀게요, 저희가.
응, 안 돼. 야! 이건 몰랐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어, 야, 나 이거 <laughs> 원시구나.
이거 백화공이에요, 백화공이에요, 백화공이에요.
나 이거 원시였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원시였네.
도망가, 도망가, 안 돼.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오케이.
<laughs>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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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원시 썼어. <laughs>
<laughs> 멋있, 멋있었어요?
나 마이크 임팩인 줄 알았어. <laughs> 마이크 임팩인 줄 알고.
아, 그거 잘,
<laughs>
지루하지?
잘 알죠, 그거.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일 분만 기다려.
그거 많이 해봤어요.
아, 익숙해져야 돼, 나 진짜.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what the fuck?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ook at me! One, two, three, 가자!
그렇지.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고소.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야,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 야, 이거 여기까지 올라왔냐? 미친 거 아니야?
날 도울 기회를 주지.
우리는 근딜 두 명이나 있지만 잘 죽기 때문에 그냥 일 번 타워 평화적이고 얼마나 좋아요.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풀가 비슷한 곳이 나오기 때문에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Fantastic.
뭐야?
오, 죽겠는데요, 근데 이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One, two, fantastic.
쓰레기가.
앞에를 보겠다. 근데 다 그렇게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었다.
저 고철을 부숴버려.
와우, 감각 있어.
말이야.
그 써버려.
내 인성 터졌어.
Look at me!
뚜벅이야, 뚜벅이야 미친 거야 이거. 뚜벅이 아니었으면 물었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뭐야.
난 블랙이 어울려.
어, 우리 빅터 레벨 왜 저래?
아, 진짜로. 아, 아니네.
오른쪽에 티엔 있어요.
Look at me! 아, 미안.
아, 물놀이만 피하면 돼. 화염총은 맞아도 돼. 분열창 같은 거 맞으면 안 돼. 너, 너냐?
응, 얘가 쓸 거야.
그 사인은 다음에
좋아. 제법 쓸만하잖아.
이거 조져버려.
펜 쉽다.
하! 뭐?
오, 뭐야.
이거 재밌어 보이는데.
<laughs>
위에서 공을 두 개.
나 블랙이 어울려.
아, 나도 뭘 좀 아는 척해. 잠깐만. 그 길에 대한 운영 방법을 알고 있어.
말은.
운영 방법을 알고 살아있다. 왜 안 파워에다 써주네, 저.
오, 잠깐만. What the fuck, what the fuck, what the fuck, what the fuck. 아! 살았어요. 저 살았어요. 아마도.
어, 승천할 빼고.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빅턴 죽었는데요?
아이작 개피. 제가 루이스야. 안녕. 미래에서 봐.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루이스 였던 것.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또 쓰레기. 또 쓰레기. 아유, 내가 더 쓰레기. <laughs> 또 뭐야? 아우, 아, 뭐야 이거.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아 뜨거. 아, <laughs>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what the fuck?
에이, 나에게 샌드맨이 있지.
끈이 부족했나?
샌드맨은 샌드맨이었던 거임. 장작 쪼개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아파 보여. 티셔츠 찍었어. 깨뜨려라. 장작
지루해?
친구들 어- 어디까지
겁나 아파.
일 분만 있어봐.
가는구나.
아이고 목 아파. 아이고.
날 도울 기회를 주지. 날 도울 기회를 주지.
날 도울 기회를 주자니까 다들 저쪽으로 가네.
아,
미쳤는데? 겁나 아파 보이는데 론? 어떻게 진짜 아무도 안 가지? 우리 같은 팀 맞아.
어, 맞을걸요? 아닐 수도 있을 거예요.
아, 저도 본다.
날 도울 기회를 주지.
포식자. 아.
뭐야 이거.
<laughs> 아, 이거 뭐였지?
그 사인은 다음에.
<laughs> 나 포식자 썼는데?
<laughs>
오던데.
쿨 타임 이제 지금 대기시간 일 점 오 초 뒤에 이속, 이속 빨라지고.
아이고.
나 블랙이 어울려.
어, 죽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법 쓸만하잖아.
아우, 아니에요. 아, 와, 잡지 못했다. 뭐야 이것도?
오, 오. 오호, 너무 싱글.
원슈잖아 이거.
과연?
What the fuck?
돌아올게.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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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판타스틱.
오.
열.
계속 그대로 해.
나 원슈 뭐냐고 미치겠네 원슈.
와그너.
이것은 마이크 임팩의 강력한 향기. 초코 맛이 아니라 메론 맛이야.
초코 맛이 아니라 메론 맛이었던 거임.
난 블랙이 어울려.
초코바가 아니라 메론 맛이었던 거임. 뭐야 이거? 타드 먹게, 타드 먹게, 타드 먹게.
어, 갈 수 있음.
알았어, 알았어. 오, 아, 미친 뭐야?
아무도 없다. 그래, 오, 새로 사다, 새로 사다. 새로 사다, 새로 사다. 새로 사다 성공적.
무선 오케이.
에? 어떡해? <laughs> 이거나 맞지. 아, 이런 이미지 맞지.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 원슈가, 이럴 때 원슈가 있었어야 되는데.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야, 아무도 없다. 야, 아, 이럴 때 원슈가 있었어야 되는데. 원슈 다 똑, 똑같은 데 쓰고, 씨.
고생은 잊지 마시오.
환장하겠네. 이런 곳 오렌지 주스 믿으면 안 돼요. 이런 곳에서 오렌지 주스 하면 델몬트, 델몬트 이렇게 가득 따라서 주고서 이천 원을 내놓는다 저거.
작전지역 도착.
극혐.
야, 델몬트 오렌지 주스 씨. 그럴 거면 왜 먹는 건데?
상황 종료? 어, 헐?
야, 쟤 겁나 센데?
나 간다? 나 못 받겠지? 못 받겠지? 못 받겠지?
어, 야, 분열창은 겁나 아픈데 얘네 둘. 와, 와, 두 명.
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어?
어, 하네?
스무스한데? 뭐야? 얘, 얘 또 왜 살았어? 얘 왜 죽어?
빅터 물려갔,
<laughs> 얘, 얘, 얘 왜 죽어 얘? 물음표 피.
빅터가 물려갔어. <laughs> 빅터야.
아니, 로니 죽을까 다모가 죽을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로니랑 다모 중에 누가 죽을지 궁금했는데 빅터가 죽음.
정말 미안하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다이무스 싸발. 너냐 없죠?
지루하지? 일 분만 기다려.
민수야.
이거 오, 오, 중앙이네요. 발경. 아, 그래 먹어라 먹어. 어, 형 뭐야?
Look at me!
깜짝이야. 이블랙이긴 한데. 오, 피해주고요. 아, 그거 나이오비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어. 여기쯤 있겠고. 어, 어, 들어가고 싶었어 방금. 방금 좀 들어가고 싶었어. 잘 참았다 나. 잘 참았다. 아, 지금 별로 쏘지도 않았는데. 이게 나이오비 할 거죠?
아, 미안.
어, 뭐야?
오른쪽에 레베카가 보였던 것 같은데? 저기 있네.
아, 제법 쓸만하잖아. 나대지 마. 날 도울 기회를 주지. 날 도울 기회를 주지.
<laughs> 고통의 론. 아무도 도와주지 않아.
어, 예.
잘 산고. 저 통로, 통로에 림 먹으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laughs>
안녕하세요. 야야야, 뭐, 뭐, 뭐야? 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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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말규 개쓰레기 봤어 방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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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안 아파, 안 아파.
와우, 감각 있어.
날 도울 기회를 주지.
어떻게 정확히 저렇게 쓱쓱 빗나갈 수가 있지?
에.
아, 야, 아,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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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날 도울 기회를 주지.
루이스, 루이스, 루이스 뭐야? 루이스가 들어가야 돼요. What?
뭘.
What? 아하!
<laughs> 원슈, 막 원슈 본 것 같았는데?
나 원슈 존나 잘 쓰네 진짜.
아, 미안.
아니야.
제멋대로 굴지 말고 빠져!
안돼 빅토야. <laughs>
빅도죽. <laughs>
빅토 죽.
빅도 또 죽냐?
One, two, three. 팬 서비스다.
아 진짜 원슈 나 너무 잘 쓴다 진짜. <laughs> 환장할 정도로 잘 쓰네 정말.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게
One, two, three, 가자! Look at me! 팬 서비스다.
이렇게 주는 거는
Fantastic. One, two, three, fantastic.
잠깐만 뭐야?
Fantastic.
또.
환장한다 환장해 아주 씨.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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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무리했나?
일다 제노사이드에서 일다봉들이.